어, 이번에 설명해드릴 보드게임은 Reiner knizia 씨의 BITS, Bits라고 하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음, Reiner knizia 씨가 만든 도형 관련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 비츠 이전에 FITS, Fits라고 하는 게임을 만들어서 많은 인기를 끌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기존 테트리스는 그냥 쌓기만 하면 점수를 얻는 게임인데, 음, Fits라고 하는 게임은 빈칸도 만들어야 되고 때로는 어, 필요한 부분을 꼭 가리거나 남기거나 하는 그런 독특한 재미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상당히 좋아하고, 난이도가 저 가운데 끼우는 판만 곧, 음, 바꾸어 끼우면 난이도를 조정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색달랐던 걸로 알고 있어요. 다음번에 기회 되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이 Bits라고 하는 것은 저런 테트리스 타일이 아니라 이런 두 개짜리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색색깔의 두 개짜리 타일을 테트리스처럼 내려 놓아서 점수를 넣는 게임이에요. 자, 구성물을 보시면은 과제 카드가 있고요. 과제 카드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씩 있는데, 난이도에 따라서 일, 이, 삼 한 개씩 펼쳐서 삼 라운드까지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추가 좀 더 음, 어드밴스드 게임에서는 네 개까지 펼쳐서 게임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거 하나 펼치면 일 라운드고요. 일 라운드 과제 카드고요. 일 라운드 다 끝난 다음에 이걸 없애는 게 아니고요. 일 라운드 끝나고 다시 정리하고 요거는 그대로 펼쳐서 요걸 두 개를 펼쳐서 하면 이 라운드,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를 펼쳐서 하면은 삼 라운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 라운드 두 개 펼쳐놓으면 이 라운드, 세 개 펼쳐놓으면 삼 라운드 해서 과제를 다 따지면 점수 계산이 되는 좀 특이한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과제 카드 먼저 일 라운드 다 하면은 이게 일 라운드 과제 카드 한 개만 펼쳐놓고 하시면 되겠죠. 일 라운드 과제 카드 하나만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시작 카드예요. 시작, 첫 시작을 다 달리하는 그런 카드고요. 요거는 빌딩 카드입니다. 빌딩 카드 이렇게 색깔별로 되어 있어서 이걸 하나씩 가져다가 펼쳐서 가져다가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중립 타일이라고 해서 어느 색깔에 속하지 않는 타일로요. 어, 색깔을 구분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중립 타일 하나 가지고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판 놓는 판이고요. 약간 기울어져 있어서 놓기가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는 방식은 간단해요. 일 라운드다 라고 생각하시면 과제 카드를 펼치시고요. 이번 과제는 뭐냐 하면 색깔 구분 없이 네 개짜리 이런 도형으로 만들면 일 점을 얻는다는 얘기예요. 어, 세 개가 되거나 다섯 개가 되면 과제가 이게 안 되고요. 네 개짜리 모양을 만들면은 일 점이 된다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 그 중에서도 이렇게 사각 모양이 되면 이 점을 얻는다 라는 뜻입니다. 자, 예를 들면, 자, 하는 방식은 이제 일단 시작 타일 에서 하나씩 가지고 요거를 위에서 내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쭉 내려서 이렇게 배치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를 펼쳐서 하나씩 펼쳐서 요걸 골라 가져가면 돼요. 요걸 원래 다 나누어 가지고 있는데요. 요거를 하나씩 골라서 이렇게 위에서 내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배치해서 자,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 다음 거 보라색 두 칸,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쪽에 내려도 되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해서 어, 테트리스 모양대로 쭉쭉쭉 쌓아가듯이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 라운드가 끝났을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봤을 때요. 어, 테트리스 뭐 피스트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 위에서 올 때 여기를 건너뛰어서 여기를 놓는다거나 아니면은 내려서 옆으로 끼우거나 그런 걸 할 수 없어요. 이렇게 한번 막힌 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건너뛰거나 할 수 없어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배치할 수 없어요. 자, 이렇게 끝났다면 일단 사각형 요 첫 번째 요 네 개짜리가 한 개당 일 점씩이니까요. 여기 주황색 네 개가 됐죠. 일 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일 점이고요. 요거 일 점이고요. 그런데 얘는 특이하게 추가 이 점이 되는 거죠. 네 개 블록짜리는 여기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모양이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일 때만 일 점이니까 아, 이거는 아니네요. 요거는 일 점이고요. 이거는 이 점, 이 점이 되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점수를 얻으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요거는 일 점, 요건 이 점, 이 점 이렇게 점수를 얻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라운드가 다 끝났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일 라운드 점수를 다 계산했습니다. 요게 다 없어지면 끝나겠죠. 이게 전부 다 없어질 때까지 놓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다시 요 판은 빼놓으시고요. 다시 시작 타일 가지고 하시고요. 이 라운드는 요거 한 개 보라색 한 칸이 남아있으면 일 점. 예를 들어서 이건 두 개짜리잖아요. 두 개짜리가 아니라 한 칸짜리가 있는데 한 칸짜리가 이렇게 남았어요. 이렇게 다른 블럭에 붙지 않고 이렇게 하나라도 남아있는 경우에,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에는 일 점을 얻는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 끝나면 요 일 라운드 했던 거, 이 라운드 했던 거 다 합쳐서 점수를 또 계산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삼 라운드. 자, 이거는 감점이에요. 감점. 이렇게. 이렇게 니은자 모양 되어 있는 거 색깔 구분 없이요. 색깔 구분 없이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이 점이란 뜻입니다. 마이너스 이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여지면 마이너스 이 점이란 뜻이에요. 이런 모양 만들지 말라는 얘기겠죠. 이렇게 만들면 색깔 구분 없이 이런 식으로 되면 마이너스 이 점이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모두 다 적용을 해서 하면은 삼 라운드가 끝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점수 계산을 합산해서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이에요.
어, 두 개짜리 타일이라 생각보다 다양한 모양도 만들 수 있고요. 점수 계산도, 계산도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 피츠에 이어서 비츠라고 하는 타일 게임, 이렇게 테트리스 활용한 이런 도형 게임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확실히 크니지아 씨, 크니지아 씨는 머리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존경스럽기도 하고요. 자, 비츠라고 하는 타일 게임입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